편하게 앉으셔서 허리를 바르게 펴십니다. 꼬리뼈에서 밝은 에너지의 물기둥, 이렇게 물기둥이 나의 꼬리뼈를 타고 척추를 타고 나의 목을 지나서 머리 끝까지 올라오는 상상을 해주세요. 이 밝은 물기둥의 힘으로 나의 척추가 바르게 펴지는 상상을 좀 해주세요. 나의 몸이 전체적으로 편안해지고 이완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편안하게 호흡하실게요. 코로 편안하게 밝은 빛이 들어가서 나의 온몸으로 밝은 빛을 감싸준다라고 상상해 주세요. 이 코 속을 스치고 지나가는 밝은 빛을 한번 느껴보세요. 그거를 이렇게 에너지라고 상상하셔도 돼요. 밝은 빛의 에너지가 나의 코로 들어와서 나의 몸을 타고 내려가다가 단전까지 쭉 내려가다가 다시 가슴에서 목을 지나서 후 하고 천천히 편안하게 날숨을 내쉬는 거예요. 한 번 더 편하게 코에서 목을 지나서 아랫배까지 쭉 들어갔다가 다시 편하게 가슴에서 목을 지나서 후 내쉽니다. 이번에는요, 이 밝은 빛이 나의 코에서 목을 타고 내려가다가 가슴으로 갈게요. 가슴에서 이 빛이 부드럽게 소용돌이 치면서 이렇게 심장으로 들어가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충분히 천천히 편하게 호흡하시는 동안 내 몸 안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잘 순환하는 모습을 떠올려 주세요. 몸의 감각을 이렇게 느껴보는 거예요. 나의 가슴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배도 볼록볼록 그 느낌을 한번 이렇게 알아차려 보세요. 호흡의 속도는 본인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가슴에서 이렇게 키운 빛을요, 양 어깨로 전달해 줄게요. 양 어깨에서 팔을 타고 팔꿈치 지나서 손목, 손가락 끝까지. 그럼 이 손가락 끝에서 빛이 이렇게 퐁퐁퐁퐁 샘솟는 모습을 한번 떠올려 주세요.
자, 이번에는 위장과 명치로 이 밝은 가슴의 빛을 넣어주세요. 이 가슴 이쪽에 명치 주변이 이 빛으로 점점 밝아지는 모습, 그 안에 위장도 이렇게 살짝 살짝 움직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자, 이제 이 밝은 가슴의 빛을요, 아래쪽, 단전 쪽으로 쭉 빛을 보내는 거예요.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는요, 이 밝은 빛을 꼬리뼈까지 내려보내주세요. 이 밝은 빛이 양쪽의 다리를 타고 내려가서 발가락 끝까지 빛이 흘러가는 모습을 상상해 주세요. 나의 몸의 이 모든 세포들이 이 밝은 빛의 에너지를 들이마셔서 노곤노곤 이완되기도 하고 막 빛과 정보를 받아들이면서 세포들이 활력이 돌기 시작하는 모습을 상상해 주세요. 그러면서 이 빛을요, 내 몸 곳곳으로 섬세하게 잘 채워주세요. 아프고 약한 면도, 건강한 면도, 그리고 특별히 내가 도와주고 싶은 내 몸의 한 곳을 이렇게 세포 차원으로 떠올리셔서요. 그 부분에 이 밝은 빛을 넣어주세요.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밝은 빛들을 전달하면서 이 순간순간 건강한 세포를 새로 만드는 그런 상상을 해주세요. 이럴 때는요, 밝은, 어, 반짝반짝 빛나는 보랏빛, 이 보랏빛을 이렇게 떠올리신 다음에요, 가슴으로 여기 심장 차크라로 호흡을 하셔서 빛을 들이마신 다음에요, 필요한 곳에 이 빛을 전달해 주세요. 이 강력한 빛의 에너지장을 연결해 주시는 이 상상을 해주세요. 그러면 막 디엔에이들이 자기네들 그 막 이렇게 빛을 깜빡깜빡 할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그 부분이 나의 몸이 어떻게 될까 상상해 보세요. 밝게 빛나면서 빛의 몸으로 이렇게 휘감아지겠죠.
우리의 디엔에이를 바꾸는 위대한 상상의 힘이에요. 나의 치유를, 나의 건강을, 나의 풍요로움을, 나의 편안함을, 나의 자유로움을 상상해 주세요. 그 근원의 주파수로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매 순간 나의 세포들이 깨끗해지고 건강해지면서 막 춤을 추는 모습들, 나의 면역 체계도, 나의 정신적인 체계도 전부 다 모두 다 건강해지는 그런 행복한 모습들을 상상하는 거예요. 이 발가락 끝에서 빛을 쭉 호흡한 다음에 천천히 나의 온몸을 채우면서 머리 끝까지 올라올게요. 정수리 끝까지 올라올게요. 고래가 물을 뿜듯이 이쪽으로 차크라로 숨을 후 내쉬어주세요. 다시 반대 방향으로 머리 크라운 차크라로 밝은 빛을 들이마셔서요. 천천히 하강하면서 온몸을 채우고 발가락 끝으로 후 내쉬는 거예요. 빛으로 나의 온몸을 스캔하듯이 이렇게 떠올려 주세요. 호흡하면 호흡할수록 내 몸이 건강해지고 편안해지고 이완되는 상상을 해주세요. 그 느낌을 느껴보세요. 호흡하면 할수록 내 몸이 빛나면서 내 몸이 가벼워지는 그런 모습들. 내 몸이 점점 편안해집니다. 이 숨을 들이마시면서 나를 감싸고 있는 우주의 아름다운 에너지가 나의 몸으로 들어갔다가 나가는 숨과 함께 내 몸에 있던 모든 스트레스와 탁기들이 나가는 숨과 함께 날려보낸다라고 상상하는 거예요. 자, 나의 몸이 편안해졌어요. 호흡할 때마다 나의 몸이 이완되고 점점 편안해집니다. 자, 이제 저랑 같이 시간여행을 해볼게요. 나의 시간을 나의 마음속에서 이렇게 되돌리면서 작년으로 돌아가 볼게요. 나의 마음속에서 작년의 모습을 꺼내봅니다.
작년 한 해를 마음속에서 이렇게 떠올려 주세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이 년 전, 이렇게 삼 년 전으로 쭉 나의 마음속에서 기억들을 꺼내보세요. 힘들었던 상황들, 행복했던 상황들이 나의 마음속에서 영화처럼 막 이렇게 올라오죠. 삼 년 전에 코로나가 시작했던 그, 그때 그 시절도 정말 모든 것이 바뀌었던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제는 삼 년 전이 벌써 돼버렸어요. 즐거웠던 일, 아팠던 일, 힘들었던 일, 기뻤던 일, 모든 것들이 나의 마음속에서 이렇게 이미지로 쭉쭉쭉쭉 떠오르죠. 이 모든 이미지를요, 판단하거나 분별하지 마시고 나의 감정을 싣지 말고요, 그냥 멀리서 관찰자로 이렇게 바라봐 주세요. 네가 그런 일들을 겪었구나, 이렇게 멀리서 바라보는 거예요. 자, 이제 조금 더 긴 시간 여행을 할게요. 오 년 전, 그리고 나의 청소년 시절, 그리고 나의 아동 시절. 아동 시절이 어땠는지 기억이 나시는지요? 어떤 이미지들이 이렇게 떠오를 거예요. 내 옆에 있었던 친구들, 나의 부모님, 나의 학교, 내가 좋아하던 선생님, 그때 내가 즐겨 먹던 과자나 텔레비전, 이런 것들을 내 마음속에서 쭉 떠올리는 거예요. 영화 보듯이. 자, 이제 내 앞에 문이 하나 보입니다. 어떤 문일까요? 조심스럽게 문 손잡이를 이렇게 열고 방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방 안에 들어가니까 한 열 살쯤, 그쯤 보이는 아이가 있어요. 참 예뻐 보이고 귀엽고 사랑스럽죠.
먼저 아이에게 안녕이라고 인사하고 너를 한 번만 안아줘도 되겠니? 라고 물어봐 주세요. 아이가 고개를 끄덕 하고 허락하면요, 그 아이를 꼭 안아주고 나의 내면 아이야, 너무 반갑다. 사랑해, 사랑해 라고 해주세요. 이 아이는요, 나의 모든 삶의 기억과 프로그램을 품고 있는 아이예요. 동시에 이 아이는 내가 살아오며 받은 고통과 상처도 전부 다 가지고 있어요. 내가 살아내느라고 바쁘고 지쳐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 아이가 얼마나 많은 상처를 입었는지 내가 모른 척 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아이는 그 기억들을 여태까지 계속 축적해왔고요. 이 모든 기억들이 나의 삶을 조종하는 무의식의 프로그램들이에요. 이 아이들과 이 나의 내면 아이와 소통하면서 이 아이가 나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또 내가 이 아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오늘 꼭 해주세요. 어떤 말을 하고 싶으세요? 안녕, 나의 예쁜 내면 아이야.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구나. 반가워. 너 참 아프고 힘들고 정말 서럽고 도망치고 싶었던 그 많은 순간들이 있었지. 너무 무서운 순간들이 많았지. 그때마다 내가 몰라줘서 미안해. 그때 네가 울고 있을 때, 네가 무서워할 때, 내가 안아주지 못해서 미안해. 그때 그렇게 슬픈 너에게 내가 미안하다고 말하지 못해서 너무 미안해. 힘든 그 모든 모든 순간에 너를 혼자 둬서 너무 미안해. 그 내면 아이가 가진 아픔과 상처를 몰랐음을 내가 미안해한다는 거를 이 아이가 꼭 알도록 해주세요. 내 안에 이 아이에게 너무 많이 소홀했던 나에게 너무 미안하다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 작은 꼬마가 그때 얼마나 무섭고 힘들었을까요?
엄마 아빠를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혹은 선생님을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혹은 내 친구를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누군가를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나를 더 혹사했겠죠. 늘 풍족하지 못한 나를 원망하고 두렵고 무섭고 살아가는 내내 눈치 보고 늘 누군가의 사랑이 고팠고 살면서 가슴이 산산조각 나는 많은 순간들이 있었을 이 아이에게 꼭 안아주고 토닥여줘요. 너무너무 애썼다고. 사느라 너무 수고했다고. 그때는 얼마나 서럽고 힘들었을까. 나만 괴로운 것 같았는데 그때 너의 선택은 정말 항상 옳았어. 네가 도전했던 어떤 일을 생각하지도 못한 결과를 내기도 했고 하고 결과를 내기도 하고 또 네가 기대했던 것들이 잘 안 되기도 하지만 언제나 너를 바른 길로 가고 있어. 내가 믿을게. 정말 우리는 이렇게 살아있음으로 너의 존재만으로 정말 소중하고 이쁜 날들이야. 네가 이 세상에 이렇게 숨쉬고 존재한다는 그 사실만으로 너는 충분히 예쁘고 아름답고 제일 소중해. 무섭고 힘들었던 너를 내가 이제는 알아봐주고 안아줄게. 너무 미안해. 나를 용서해줘. 그리고 여태까지 잘 버텨주고 잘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 나는 너를 제일 사랑해. 앞으로의 너의 인생은 정말 찬란할 거야. 이제는 더 이상 숨지 말고 아파하지 말고 움츠려들지 말자. 나를 스스로 책임지는 건 정말 귀하고 멋진 일이야. 너는 늘 너 자신을 지켜왔잖아. 항상 모든 게 너를 위한 것이었고 나는 네가 제일 자랑스러워. 앞으로 우리 찬란한 미래를 꿈꾸고 계획하자. 이 모든 것들이 다 잘 풀리고 있어. 그러니 불안해하지 마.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이미 일어난 것들은 어쩔 수 없지만 너는 언제나 잘해오고 있어. 네가 슬프면 내가 먼저 알아주고 네가 외로우면 내가 먼저 안아줄게. 항상 네 마음을 밝게, 행복하게, 기분 좋게 하는 느낌을 그렇게 따라가자. 너의 모든 모습을 내가 다 받아주고 안아줄게. 우리 그렇게 상처받고 아팠던 기억들은 이렇게 이미지일 뿐이야. 그 감정들을 우리가 잘 흘려보내주고 이제는 자유로워지자. 살아보려고 어떻게든 살아내려고 애썼던 모든 순간들을 다 이해가 돼. 너무너무 애썼어. 정말 잘 살아줘서. 삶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잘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 내가 너를 알아볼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 이제부터 내가 잘 돌봐줄게. 우리는, 우리는 이제 어른이잖니. 네가 있는 그 작은 생각의 집에서 나오자. 예쁘고 소중한 어린 날의 너에게 내가 너무 고맙고 너무 사랑해. 희망을 잃지 않고 여기까지 나와 함께 와줘서 너무 고마워. 그러니 우리 기쁘고 좋은 날만 기억하면서 웃으면서 함께 가자. 우리 인생 끝나는 그날까지 내가 제일 많이 사랑할게. 아이가 나를 쳐다봅니다. 나도 이 아이를 쳐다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세상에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요.
아이에게 받아 마땅한 사랑을 듬뿍 주시고요. 아이에게 사랑하는 법과 사랑을 받는 법을 가르쳐 준다고 느낌으로 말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이 아이에게 정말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심어주세요. 우리 인생에서 그 어떤 것도 잘못된 적이 없고 또 앞으로도 잘못되지 않으리라는 점을 아이가 꼭 알도록 느낌으로 가르쳐 주세요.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오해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언제나 늘 작고 초라하게만 느껴지던 그 어린 아이와 진정으로 교감하기 시작하면서 비로소 현명하고 지혜로운 자유로운 진짜 나의 모습을 찾아가기 시작해요. 이렇게 정화를 통해서 나의 내면이 깨끗하고 맑아져야만 내 자신도 내 인생도 제대로 볼 수 있고 동시에 내가 원하는 인생의 그림 또한 선명하게 그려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결되지 않은 감정의 응어리가 눈물과 함께 녹아내리면 치유가 일어납니다. 아이에게 내가 너를 사랑하게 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내 속에 이 응어리진 기억들을 떠나 보내줘서 고마워. 그리고 나를 치유해준 것에 너무 고맙다 라고 해주세요. 아이의 따뜻한 심장과 나의 이 심장의 빛이 하나로 연결됩니다. 그 아이의 가슴의 빛을 나의 가슴의 빛으로 온전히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와 내가 하나가 되는 그 느낌을 느껴보세요. 이 사랑으로, 빛으로 안아주는 거예요. 이 내면 아이가요, 나의 진심을 느끼고 이제 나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다뤄줄 거예요. 내가 가진 어떤 문제이든지, 어떤 두려움인지, 어떤 수치심이든지, 어떤 부정적 감정이든지 이 문제를 정화하고 내가 가진 이 억압된 감정에서 영원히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기억을 풀어버리게 이 아이가 도와줄 거예요. 그래서 내 삶 속에서 이 아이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정화와 소통의 개념을 이 아이를 통해서 배워가는 거예요. 내가 가진 모든 문제는 이 내면 아이에서 나오는 기억들이기 때문이에요. 이 감정들을 이 아이 속에서 풀리면 내 안에서도 함께 풀려요. 자, 아이와 함께 이 긴장이 이렇게 풀어지면 이번에는 아이가, 나의 내면 아이가 당신에게, 나에게 메시지를 줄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세요. 아이가 무엇을 말하던 그대로 받아들이고 고마워, 사랑해 라고 해주는 거예요. 나의 무의식을 정화시켜주고 나의 기억을 흘려보내주고 이렇게 순수한 사랑으로 느낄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 풀려나고 나면 정말 사소하고 아무것도 아닌 일이었는데 그때는 감정이 개입돼서 너무 격렬한 감정을 만들잖아요. 내 안에 아픈 기억들이 자꾸 올라와서 나를 힘들게 할 때마다 나는 내 속의 아이와 언제든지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감정을 풀었던 그 근원의 사랑의 힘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나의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면서 또 용서하고 정화하면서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고요. 내가 사는 이 세상을 바꾸는 방법을 잘 알아요. 예쁘고 아름다운 어린 시절의 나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이 아이에게 전해주세요. 우리 인생 끝나는 그날까지 내가 사랑해. 자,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자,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잠시 여기에 머물러 볼게요.
이렇게 풀어진 감정으로 언제나 내 삶이 안정적이란 것을 확신해 보세요. 나를 믿고 자유롭게, 평온하게 내 안에 있는 힘과 믿음을 굳게 믿으시고 더 이상 과거의 아픔과 걱정에 사로잡히지 말고요. 내 안에 이렇게 온전히 있는 평온함과 이 자유로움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나의 삶이 절대적으로 안정적이고 절대 불안할 필요가 없다는 거를 내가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 나는 오늘도 나의 마음을 잘 따르면서 이 자유로운 삶을 충분히 즐기면서 감사하게 잘 살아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나와 나의 근원의 그 존재에게 감사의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편안하게 눈 뜨시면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